안녕하세요, 생생잉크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HP 칠칠이공 에이쓰리 복합기에 저희 아이팩 H 오백 공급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HP 칠칠사공은 이 단 제품이고요. 칠칠이공은 일 단으로 되어 있는 에이쓰리 복합기입니다. 먼저 칠칠이공에 이제 포장을 다 풀고요. 공급기 세팅을 준비합니다. 뭐 내부 구조는 칠칠사공과 칠칠이공은 동일합니다. 요걸 보시고 이공사공 동일하게 작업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잉크 튜브가 내부에서 밖으로 지나갈 수 있게 그 칠칠이공의 케이스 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을 이제 니퍼로 제거해 줍니다. 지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면 케이스가 제대로 닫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저기 뒷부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사각형 부분은 이제 제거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어, 세팅하는 방법에 따라 좀 다릅니다. 지금 헤드에 전면 케이스 작업이 끝나면 이제 헤드에 그 메탈 클램프를 이용해서 튜브를 잡아줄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저는 딱 여기 모양에 맞춰서 클램프를 자르고요. 그리고 글루건을 이용해서 떨어, 다시 한번 떨어지지 않게 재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글루건 쏘고 나서 맨들맨들하게 이렇게 예쁘게 작업하고 싶으시면 그 스티커 같은 거 사용하시고 나면 남은 종이 그 부분에 그 거칠한 부분이 아니라 맨들맨들한 부분으로 이렇게 눌러 주시면 얘가 이후에 울퉁불퉁한 게 아니라 맨들맨들하게 작업이 됩니다. 그 에이쓰리 복합기다 보니까 에이포보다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면이 넓잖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두 개 잡아줍니다. 위쪽 면에 두 개를 잡아서 튜브 정리를 합니다. 그럼 카트리지를 장착해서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이렇게 튜브를 하나 포인트 잡고요. 이제 헤드를 장착해서 그 왼쪽으로 보내서 줄 길이를 한번 잡아 봅니다. 이렇게 그 위쪽 포인트 하나 잡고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해보면서 튜브 길이도 한번 맞춰 보고요. 그 에이쓰리 복합기가 이제 에이포 넓다 보니까 튜브 길이를 잘못 잡으시면 바닥에 쓸리거나 할 수 있는, 그 길이가 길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제 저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줄 라인을 맞추기 위한 거고, 두 번째는 안으로 더 끌려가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
자, 팔칠일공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만 잡아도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두 군데 잡고 이제 오른쪽 튜브 나가는 라인 쪽에 다시 하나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어 뭐 더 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글루건 같은 걸로 한 번 더 고정시켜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튜브가 나가는 라인 쪽 마지막 포인트 부분은 이제 덜렁덜렁 하면 이제 전면 케이스를 열었다 닫았다 할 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메탈 클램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고정시켜 줍니다. 그래서 줄을 잘 정리하시고 닫으면 이제 튜브 세팅은 완료가 됩니다. 지금 다시 보여드리는 건, 아, 전면에 지금 추가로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는 제거하시면 위쪽 튜브가 마지막 나가는 부분에서 좀 걸린다 싶으시면 제거해 버리셔도 되고요. 제가 아까 닫을 때는 제거 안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없으신 분들은 제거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또 이게 두 가지 방향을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것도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 마지막 포인트 부분에서 걸리지 않겠죠. 튜브가 나가는데 더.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초기화가 진행되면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초기화가 진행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칠칠이공의 공급기 세팅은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정렬 페이지가 나오고 초기화가 완료된 것입니다. 그리고 뚜껑 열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튜브가 잘 정리됐는지 확인하고요. 어, 튜브 라인이 너무 길어도 너무 짧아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설치하시면서 이 라인을 잘 봐주셔야 되는 게, 나중에 이제 사용하다 보면 튜브가 처져서 또 땅에 쓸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칠칠이공 에이쓰리 복합기에 아이팩 H 오백 공급기 장착하는 방법을 보셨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테스트 페이지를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